알코올 구해줍니다. 알코올은 소주 만들 수 있죠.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알코올, 또 알코올 만듭니다. 어, 소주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?
공기도 눅눅해서
자, 오일 하나는 일단 구해주겠습니다. 라이터가 하나 더 나오면 오케이, 뜨거운 오일 만들 수 있죠. 안녕, 유키.
이건 눈 감고도 만들 수 있.
음, 초반에는 안 싸워주는 게 좋아요. 붕대 구했고 이제 빠져나가도록 하죠. 여기 여기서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듯.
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 있으려나?
유리병은 필요 없고, 성당에서는 종이 두 개랑 부채 하나, 종이 두 개랑 부채 하나 구하면서 여기 닭 잡아주면 돼요. 원래 삼 렙이면 한 방에 잡을 수 있는데 이 렙이기 때문에 이렇게 평타 섞어주면서 잡아야 됩니다. 가죽 하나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없는 것보단 나.
음, 여기 안에만 보고 묘지로 바로 나갑시다. 여기 안에서 너무 많이, 성당에서 시간 투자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거든? 아, 근데 다 구했네. 이러면 나쁘지 않죠?
도움이 되겠지?
이렇게 제작해주고 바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숨어 새로운 게 안 되는데?
오 레벨. 묘지로 가서 얼음 찾아서 바로 무기, 빙화연 옥수 이거 올려줍, 올려줍시다.
피할 수 있겠냐?
세 마리 잡아주고 가죽 하나만 먹고 빠지면 돼요. 묘지에 지금 사람이 많아요. 이거 느낌표 뜨는 거 보면 알 수 있죠. 묘지에서 템이 되게 말렸네. 음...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걸?
없는 것보단 나아.
이게 무기가 보라색이면 이 친구를 잡고 그리고 저 친구가 먹고 있는 걸 먹는다 라는 선택지도 있는데, 어?
뭘 좀 남기고 돌아가실려나?
여기서 어 좋아. 저 친구 시체 파밍 못했죠. 잡고 저 있어가지고. 이거 신발이랑 옷 만들어 주겠습니다.
좋아. 이제부터 치고 나가자고.
아, 얼음이 안 나온다. 얼음 나오면 바로 등 돌려가지고 싸움각 봐도 되거든? 근데 얼음이 안 나와서 이거 약간 좀 힘드네.
수술실을 뒤져보고 싶진 않아.
<clears throat> 바로 올라갑시다. 야, 얼음 안 주냐? 얼음 좀, 어? 린다이린? 템 되게 도망갑니다. 이거 싸우면 약간 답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힐템도 없고.
도움이 되겠지?
깃털이랑 힐템 이제 살 필요하네? 힐템 구하고. 못 가지! 못 가지! 어? 안 보내주지.
죽여버리고요. 입문템 뺏어주고,
라고?
이러면 절로 가서 바로 아이템 또 구해봅시다.
냄새가 지극해.
저 친구가 되게 그 안일하게, 음, 안일하게 그거 <clears throat> 순간이동 아이템, 아, 순간이동 사용하려고 했죠.
새 금지 구역이
아이템이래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원석 하나만 찾으면 나도 풀템. 여기서 원석이 나와주길 바라야 돼요. 그리고 연못에서 나오는 힐템 중에 상당히 괜찮은 템이 아까 전에 제가 썼던 난초라고 약초랑 꽃 조합해서 나오는 아이템이 있거든요. 그거는 좀 챙겨주시면 상당히 도움되는 편. 가자.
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
그리고 템이 웬만한 거 다 나오면 이제 이런 애들 좀 스크립들 사냥하면서 여기 위에 곰도 한번 잡아볼게요.
많이 재밌나?
곰 잡아서 운석 나오면 카바나 노려봐도 돼. 아! 이게 끊겼다고? 음, 이러면 조금 피손해가 있겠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잡았죠.
생존자가
음, 왜 들어왔어, 친구? 나한테 아이템 주려고 들어온 거야? 내가 위에서 아무리 곰을 잡고 있었다고 하지만, 음, 스킬은 아직 남겨두고 있는 상태였다고. 하하하. 뽑을 수 있었고,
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.
이쪽에 십이 레벨. 음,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굳이 뭐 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저 친구 노란 색깔 템이 두 개라서. 근데 이러면 또 싸워줘야지.
경고.
이거 피해주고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벽궁 맞추고 궁극기 써서 원콤 좋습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음, 이 노란 색깔 아이템들은 다른 친구들이 못 먹게 어디 숨겨둡시다. 이오디 부츠를 내가 낀다는 판단도 있긴 한데, 그러면은, 아, 괜찮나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<clears throat> 스킬 증폭이 좀 줄긴 하거든요. 대신에 방어력이랑 이동, 이동 속도도 주네.
사람이 오히려 거리
이템은 안 끼는 걸로 합시다. 그냥 멧돼지 잡고 멧돼지 뱃속에 넣어두는 걸로. 어, 이거 넣고 이거 넣 들게.
수도 없.
곰. <gasps> 곰이 십칠 레벨이야? 이러면은 곰 굳이 잡지 맙시다.
비린내가 나지.
아, 잡을까? 근데 원석 각을 좀 보긴 해야 되거든요. 음, 원석을 위해 사 레벨 차이 나는 저 곰을 잡는다.
이제부터 팍 치고 나가자고.
어떡한다?
다들 가족과 다 함께
아... 어떡하지? 잡아보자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고 스킬 쿨 한번 돌리고 최대한 피손해 없는 쪽으로 해서 잡아볼게요. Q 한번 맞추고 E 한번 쓰고 평타 평타. 아, 그래도 피 많이 까진다. 좀 슬프네. 이 친구도 십칠 레벨이죠. 오일 하나 먹어줍니다. 오일 먹고.
가족, 친.
어? Q 안 맞았어? 안 맞은 건가? 여기서 때려지네. Q 맞추고 평타 평타. 운석 좋습니다. 피 손해를 봤는데 운석 구했으면 어 많이 손해는 아니야.
내가 들어와도 녀석과 다 함께
그렇게. 저게 성당에서도 싸운다. 어, 성당으로 바로 가느냐 아니면 그건데 그냥 가겠습니다. 저쪽으로. 성당으로 바로 가서 저 싸움에 한번 끼어들어 보자고요.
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
아닌가? 스크립을 잡고 있는 건가 이 친구들? 아니다 아니다. 이거 느낌표가 싸우는 느낌표인데 아무리 봐도. 어, 싸운다.
먹을 건 많아.
D 써서 붙어주고 Q. 오케이, 좋아요. 아야가 이 근처 자꾸 도는 거 보니까 조금 노려보는 것 같거든? 키를?
기도 같은 건 몰라.
여기 숨어서 살짝살짝씩 간 봅시다. <clears throat> 쟤도 씨씨티비를 돌렸을 거야 아마. 잡았어요. 나이스. 좋았죠?
지구하고 있습니다.
이제 힐템 다 먹어주고 회복.
설마 여기 숨어서 남을 공격하는 비겁한 녀석도
궁극기 찰 때까지는 저기 쇼이치 캐릭터랑 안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 텔레포트 산다. 아, 못 맞췄어. 도망갑니다 이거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?
오, 피해주고.
누군가
아, 출혈 데미지 때문에 죽었어. 아, 까비 까비. 아, 두 번째 벽궁을 못 썼다. 와, 진짜 현우 인기 없는 거 봐. 이 맵에서 저 혼자 현우예요. 저 혼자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실험이 시작됐죠.
단순한
붕대가 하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붕대가 없네. 붕대 못 구한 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.
기도 같은 건 몰라.
붕대 나중에 그 나중에도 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아, 정말 나 때리기 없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 정도야 금방 넘어가.
여기서 삼 레벨 찍고 닭.
할 수 있겠냐?
아, 뭐야. <laughs> 아, 너 왜 안 맞았어? 나 무한하게?
금방 죽이.
아, 근데 가죽도 안 나왔네? 진짜 화나네? 어? 이렇게 나 화나게 할 거야?
여기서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.
그럼 너라도 내놔. 너라도, 너라도 가죽! 그렇지. 이건 줘야지, 솔-, 솔직히. 가죽이 <laughs> 진짜 안 나오네. 이렇게 구해주고.
귀신 같은 건 안 무서워.
얼음, 얼음 바로 나왔어요. 이러면 나쁘지 않죠. 어, 벽궁 못하면 이만한 쓰레기 캐릭터도 없어. 매그너스 아직 아이템 안 나왔어요.
할 수 있겠냐?
이거
이런 녀석이
잡습니다. 이거. 이거 육 렙 찍어서 궁 타고 도망갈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. 안 봐주는 편. 이 친구 무기 안 나왔기 때문에.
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백 퍼센트 저기 되겠지?
어, 이걸 피했다고? 그래도 안 봐줘요. 나이스. 궁 타고 갈 때 궁극기 써서 바로 끊었습니다. 아, 근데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네, 이 친구. 괜히 잡았나?
사망했습니다.
붕대 좀 주실래요?
소독약 냄새가 지독해.
저... 어, 뭐야, 얘 여기 시체 많다.
쓸모없는
오, 근데 얘 왜 이렇게 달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왜 이렇게 달아? 이거 이러면 여기서 붕대만 구하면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혼내주세요.
뭐야 얘? 왜 덤비는 거지?
이거 마음대로
마인크래프트. 오, <laughs> 여기 시체 모여있는 거 봐.
암 그러는 거 아니겠지?
호호! 여기서 파티가 일어났나 보다. 여기 파티장인가? 야, 둘이 같이 누워있네.
수술실을 뒤져보고 싶진 않아. 그러는 거 아니겠지?
위에도 하나 있어. 아예 안해. 아, 이거 내 궁 끊겼는데? 이거 도망가야 돼.
마실 거예요?
어, 도망가야 돼요. 이거 대구 잡아서 피시앤칩스 만들게요.
비린내가 날 것 같은데?
이거 내가 도망가고
했어요.
도망, 무조건 도망. 오, 피말려, 피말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, 감시카메라 박아보고 오네. 이러면 그냥 끝까지 도망갑니다. 이속을 내, 이속이 내가 더 빨라서 도망갈만 할 거야. 린다인이랑 싸우지 저기서. 어, 이걸 날 노리러 왔다고? 뒤에 있는 친구 무시하고?
아, 진짜로다가 진짜 더럽게 안 맞네 스킬. 아, 진짜 어쩜 이렇게 안 맞냐 스킬이. 너무 억울해.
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
린다이린 스태미너가 없기 때문에 이거 린다이린 놀이로 가자. 린다이린 레벨 십삼, 레벨도 비슷하고 싸워볼만한 듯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, 저거 곰 잡느라 정신없죠? 곰 잡느라 정신없어요 이 친구. 나이스! 이래서 시야의 중요성. <laughs> 나이스!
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
너무 달았다. 어, 이래서 씨씨티비가 중요한 게 여기 씨씨티비가 남아있었잖아. 어, 지금 아, 아야 오죠?
주지 않겠어요. 싫어요. 정의를 위하여.
나이스! 후후! 아, 진짜 힘들었다. 음, 힐템은 웬- 어, 여기 사람 있다. 저기 싸우죠, 밑에?
피할 수 있겠냐?
잡고 피해주고
일 분 후
Q. Nice. 달았다.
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저, 아, 근데 제키가 두 명 남았어. 이게 참, 아, 십칠 레벨이네, 거기다가.
감정이라도 거 아니겠지?
제키가 두 명 남은 게 좀 슬프긴 하네요.
던지지 말았어야지. 이런 걸 살인면허라고 하냐?
제키 저거, 하, 잡기 까다로운데. 살짝 빠져서 간을 한번 봅시다. 제키, 그러니까 제키끼리 싸우길 바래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제쿠, 제키끼리 싸워주는 게 best of best. <clears throat> 음, 하, 세 명이서 눈치 싸움 치열하긴 하네, 이거. 내가 레벨이 좀 낮거든? 그거 커버 치려면 좀 얍실하게 하는 수밖에 없어, 이거.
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
이거 해서 씨씨티비 한번 돌리고.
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가 없.
돌리고 이쪽에서 잠깐 각 보고 있죠, 얘. 안 싸우는 게 좋습니다, 최대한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, 이 금지구역 저 친구 밖에서 좀 늦게 들어오는데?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들어올 마음이 없는 건가?
서둘러 주세요.
여기 있다간 개죽음이야.
이거 셋이서 이러고만 있는 거야? 이거 일 분 사십 초 지나면 이거 마지막 경계구역도 사라지거든요? 이거 그럼 사월 삼 이 친구 제일 먼저 죽어. 시간 손해를 제일 많이 받기 때문에.
진짜 빨리 벗어나야 해.
안, 안 까지네?
빨리 벗어나야 해.
아니, 이거 안 싸우면 너 큰일 나. 사월 삼. 가서 싸워! 그래. 가서 둘이서 싸우란 말이야. 사월 삼. 아니, 사월 삼 이 친구. 날 때리면 안 되지. 아니, 이거 없어지면 너네, 너네만 손해야. 진짜로. 너만 손해야. 이거 진짜 너. 그래, 그래, 그래. 둘이 싸워야 돼. 궁 켰죠? 이러면 굳이 안 싸웁니다.
시작할까?
후후! 짜증! 야! 눈치 게임의 승리자는 바로 나였다.